누나, 보리밥이 쌀밥보다 맛있는데? 그뿐인 줄 아니? 보리밥에는 쌀밥에 없는 영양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도 좋으니 이게 바로 일석이조라는 거야. 엄마한테는 일석삼조구나. 쌀보다 값싼 보리와 감자를 많이 먹어 가계가 절약되니 바로 일석삼조지?
그러고 보니 일석사조인데 그래. 온 국민이 지금보다 10%만 더 보리를 먹고 쌀 위주의 식생활을 개선하면은 식량 자급자족을 이룰 수가 있거든. 맛있고 건강에 좋고 가계가 절약되고 식량 자급을 이룰 수가 있으니 바로 일석사조가 아니겠니?
<laughs> 야, 우리 집 밥상은 일석사조 밥상이다. <laughs> 물방울이 모여서 시냇물을 이루죠. 절약하는 쌀 한 톨이 식량 자급 이루가죠.